세월호 참사 이후에 내년에는 안전 예산을 대폭 늘리겠다는 게 정부 입장이었죠. 또 강원소방본부의 그 헬기 추락사고 당시에 박근혜 대통령까지 이 소방 분야에 대한 환경 개선 약속한 바가 있고요. 그래서 이번에 발표된 예산안을 보니까 안전 예산이 올해 대비 이조 이천억 원, 십칠 점 구 퍼센트 늘어난 걸로 나옵니다. 대폭 늘어났죠. 그런데 일부 안전 전문가 또 현장 관계자들은 눈 가리고 아웅이다라고 비판하네요. 안전 전문가 그리고 일선 소방관 이야기 차례로 듣겠습니다. 먼저 전 연세대 교수이시죠? 지금 명예교수이십니다. 조원철 교수님 나와 계시죠?
예, 나와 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수고하십니다.
이 총액이 이조 이천억 원, 십칠 점 구 퍼센트 늘어났다. 일단 외형상 규모는 커졌는데 총평하신다면요?
예. 어, 조금 늘어나긴 해야 합니다만은, 그, 처음 대통령께서 약속하셨던 것에 비해서는 저는 그 굉장히 그 미흡한 수준이라고 봅니다.
예.
미흡한 그 원인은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정부 조직법이 아직 안, 통과가 안 됐고, 그러다 보니까 국민안전처가, 아, 이제 확정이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 안전 예산을 사전에 조정할 수 있는 권한을 대통령께서 주셨는데도 그걸 행사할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예. 예. 예, 예.
현 조직에서는. 그러다 보니까 약간의 뭐 증액이 있긴 있습니다만 이 증액이 진짜 안전 예산이 증액인지 하는 의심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래서 몇몇 언론이 이제 꼼꼼히 내용을 좀 뜯어본 모양인데요.
예,
늘어난 액, 늘어난 액수가 이조 이천억인데 그중에 무려, 무려 칠천억이니까 한 삼분의 일가량 아닙니까?
예,
이 삼분의 일가량의 돈이 불량 위험 도로 및 노후 철도 시설 개선 이 명목이거든요.
예, 예.
이걸 예, 예.
그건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그거는 작년까지도 국토부에 있던 예산이거든요.
예. 그렇죠.
국토부에 있던 예산이 그게 이제 안전과 문제 관련된다고 해서 안전 예산으로 편제에 들어돼서 들어온 것은 이건 잘못입니다.
예, 예. 그야말로 이건 눈 가리고 아웅이죠. 원래 국토부에 있던 예산 아닙니까?
뭐 그렇죠. 있던 예산이죠.
그걸 안전, 예.
해마다 있, 있던 예산이죠.
안전 예산이라고 분류만 달리한 거네요.
네네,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 또 언론이 지적한 게 안전투자 펀드를 조성한다. 그래서 오백억 원을 할당했고 이게 오 년 동안 오조 원 규모의 안전투자 펀드를 조성한다는 계획의 첫 출발인데 이거 어떻게 보세요?
오 년 동안에 오조 원이 확보될는지 그것도 저는 현재로서는 확신이 안 되고요.
예.
그걸 앞으로 이제 어떻게 운용할 거냐 하는 운용 계획도 없거든요.
예. 예.
그 이 안전, 이, 이거는 단순하게 예산 뭐 돈을 운용한다 개념이 아니고 안전에 대한 것을 바탕으로 해서 이 재정을 운용해야 되는데 그거에 대한 개, 개념도 안 잡혀 있고 운용 계획이 없는데 어떻게 이런 게 먼저 툭 튀어나오는지 저는 뭐 저로서는 상상이 아직 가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또 하나, 그 강원도 소방본부 소속 헬기가 떨어지지 않았습니까? 광주에.
예, 예, 그렇죠.
그래서 그때 대통령까지 아이고 이거 저 시설 개선해야 된다 그랬는데 헬기 값이 이백 몇십억이라는데 강원도 소방본부에
이백, 이백삼십억에서 이백사십억 정도 될 겁니다.
근데 예, 근데 이번에 강원도 소방본부에는 고작 이십칠억 원 배정했답니다.
현재 가격을.
이거 어떻게 보세요?
에, 그거는 예를 들어서 국산 헬기, 우리 군에서 생산하는 국산 헬기가 이제 좋은 것이 있는데 이것을 한 삼, 사 년간 임대하는 형식으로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 예산이라고 하면은.
예, 예.
당장 이제 강원도에서는 헬기가 필요하거든요.
그렇죠.
필요한데 이제 그 현재 주어진 예산 가지고는 한 삼, 사 년간 임대하는 형식으로 해서 그러니까 예산은 총액은 더 들게 됐죠. 더 들게 되는 이제 상황인데 뭐 현재 그거로서도 시작은 할 수 있습니다만은 어 기존에 그 강원도에서 운용하던 헬기가 없어졌기 때문에 그것을 당장 보충할 필요가 있는데 국가 예산이 이렇게 뭐 어려운지는 모르겠습니다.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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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그 떨어진 강원도 소방헬기도 강원도 지역에 출동했던 게 아니라 팽목항 그쪽 갔다 오다가 광주에 떨어진 거 아닙니까?
어려운지는 모르겠는데 예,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강원도 소방본부에 이십칠억 배정하면서 강원도 소방본부 소속 헬리콥터 사는 돈을 매칭 펀드라고 있지 않습니까? 지, 지자체가 반, 예.
예, 지방 예산도 하라. 예, 예.
지자체가 반 내면 중앙정부 반 내는 이런, 이런 방식으로 한다는데.
저로서는 그게 동의 안 합니다.
예, 예.
저는 그거를 이제 그 안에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강원도가 운용하던 헬기인데 그거를 국가 전체를 위해서 나왔다가 사고를 당했는데 이것은 국가 차원에서 빨리 강원도를 위해서 뿐만 아니라 강원도에서 강원도로 끝나는 게 아니라 서울로 다니고 비상시에는 뭐 전국을 다 다니니까 빨리 이건 이제 보완을 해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 판단돼서 아주 그 마음에 차지 않는 그런 예산 배정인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음. 또 계속해서 문제 제기되어 왔던 이 소방공무원들 지금 현재 지방직이잖아요. 그걸 국가직화한다는, 국가직화한다는 얘기도 없고 또 소방공무원 숫자 늘려준다는 얘기도 없고 오히려 없앤다고 그러는 이 해양경찰의 증원 예산은 들어가 있고 이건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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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해양경찰은 뭐 대통령께서 그때 해체한다고 말씀하셨지만 실제 해, 해체가 아니라 이제 기능을 조정하는 것으로 저는 이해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놀라지는 않습니다만은, 예, 지방직을 우리 행정구조상 지방직을 국가직으로 못한다고 하면은 현재 지방에 계신 소방관들이 바라는 것은 처우 개선이거든요.
예. 예. 그렇죠.
자기 모자, 자기 장갑을 자기 돈으로 사는 그런 어처구니 없는 일은 벌어지지 않도록 처우 개선을 해줘야 되는데 이 처우 개선을 지방 그 자치단체 예산으로 돌려버리는 것은 상당히 무책임하다 그런 저 판단이 듭니다.
예. 예.
만약에 제게, 제게 의사결정권이 있다고 하면 이것은 어떻게 하든 처우 개선을 통해서 우리 지방직 목숨 거쳐, 어, 바쳐서 그 소방 활동을 하기 때문에 이분들에게도 희망을 주는 그런 처우 개선이 있기를 바랍니다.
네. 예. 예, 예. 처우 개선뿐 아니라 인원 증원도 필요한 실정이죠.
아, 그렇죠.
어, 이런 증원하고 노후 소방차 있죠.
예. 예.
어, 소방차 개량, 개량하고 그다음에 소방 장비 보충하는 거 지방에는 심각하거든요.
그렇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중앙조직이라고 할 수 있는 경찰이나 해양경찰, 이건 뭐 증원 뭐 필요하다고 동의할 수 있다. 하지만 지방직화돼 있다고 그래서 그냥 홀대하고 증원이나 그 처우 개선 약속이 전혀 없다.
예, 그건, 예.
이건 좀 문제다 이 말씀이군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자, 몇 번을 얘기해도, 몇 번을 얘기해도 반영이 안 되는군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소방직 부분 말이죠.
그러니까 이번에는 기대를 했던 것이 이 국, 국민, 뭐, 그 국민보호처로 이제 이름이 바뀌었지 않습니까? 국민보호처 장관이 빨리 이 결정이 되었으면은, 정부 조직법에 의해서 결정이 되었으면은 그분이 노력해가지고 이것을 더 확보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고 보는데, 현재 조직법이, 정부 조직법이 아직 뭐 국회에 통과도 안 돼 있고 전혀 그런 책임질 만한 분들이 안 계시기 때문에 이번과 같은 일이 벌어졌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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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말씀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예, 예, 예.
네, 연세대 조원철 명예교수 목소리 들어봤고요. 직접 재난 현장을 뛰는 소방공무원 이야기 들어봅니다. 소방발전협의회 대표이십니다. 군산소방서의 고진영 소방관, 아, 소방장입니다. 고진영 소방장 나와 계시죠?
예, 예, 안녕하십니까.
어, 고진영 소방장도 본인이 쓰는 장갑이나 이런 거 자기 돈으로 직접 사세요?
어, 그런 경험이 있죠.
아, 그래요?
예, 예, 예.
참, 이번 예산안 보니까 소방공무원 국가직화도 없고 증원 계획도 없습니다.
예, 예.
일단 어떻게 평가하세요, 예산안?
예, 예. 어, 뭐, 그 부분이 굉장히 뭐, 좀 분노스럽다 그럴까요? 화가 많이 납니다.
예, 예,
하지만, 뭐, 그 전에 예산을 많이 뭐, 뭐, 해마다 뭐 삼천억 가까이 지방 예산으로 지원을 하겠다. 그런 언론이 그 전에 나왔었고.
예, 예.
하지만 그 얘기에 대해서 우리는 사실, 어, 믿지는 않았습니다.
아,
어, 현실적으로 그게 굉장히 어려운 것이고 또 예산만 그렇게 지원한다고 해서 모든 것이 해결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뭐 정부가 그 약속을 지킬지 지킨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그 예산이 그대로 또 소방 예산으로 쓰여질지 그런 부분은 과거에 있었던 어떤 그런 사례를 봤을 때 그건 굉장히 현실성이 없는 이야기들거든요.
예, 음, 예, 예.
그래서 우리 저희들은 어, 많이 믿지는 않았습니다.
많이 믿진 않았지만 그래도 조금 기대했다, 그건가요?
그렇죠. 기대는 했죠.
근데 기대만큼에 전혀 못 미친다?
그렇죠. 기대한 거 못 미치는 것이 아니라 역시 그렇구나 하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죠.
하하. 대통령께서도 직접 소방관들 근로여건 개선시키겠다 이런 얘기했고 소방 헬기 떨어졌을 때도 이거, 이거 시설 개선 필요하다 이런 언급들이 여러 번 있었는데 대통령의 언급이 있어도 예산안에는 반영이 안 되네요.
예, 예, 예. 어, 우리가 국가 소방공무원을 국가직화를 전환해달라는 많은 토론회도 거쳤고, 우리가 일 인 시위도 했고, 많은 활동을 했습니다.
예.
그럴 때마다 계속 정, 당 청정에서는, 어, 반대를 했죠. 어, 뭐, 이해, 우리 얘기를 들어보겠다는 얘기가 아니고, 그냥 무조건 반대였습니다.
예.
그래서 결국은 그런 과정 등에서 나온 답은 뭐냐면, 어, 지방 소방공무원을 국가직 전환하는 것이 힘든 게 아니라 무슨 이유 때문에 어려운 것이 아니라 이것은 어, 의지의 문제다.
예, 예.
예, 그래서 그럴 만한 생각이 없는 것입니다.
예.
그게 예산, 현재 지금 예산 반영에 대한 얘기도 그대로 거기에 담겨 있다라고, 그런 뜻이 담겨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국가직화가 안 된다라고 하는 입장은 아닌 거죠.
그렇죠.
그런,
아니, 안 된다라는 입장이죠. 정, 어, 뭐, 당이나 안행부나 청의 입장.
그, 그러니까, 그러니까 정부에서는 국가직화는 안 된다라고 하는 논거는 뭐예요?
지금 현재 소방공무원 사무가 지방사무로 묶여 있고, 어, 그 다음에 뭐 대부분, 어, 뭐 세계의 어떤 소방공무원들이, 예, 뭐 지금 지방화 추세가 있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뭐 그 다음에 지방 분권화 정책에 역행하는 것이다.
어,
어, 그런 이유들 되지만 그것들을, 그것이 합리적이지 않다는 그 얘기가 정확하지 않다는 얘기는 우리들도 얼마든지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냥 반대를 위한 반대의 논리에 불과합니다.
예.
그런 얘기들은.
예, 알겠습니다. 이번 예산에 그나마 좀 반영된 게 뭐 사다리차, 화학차, 소방 헬기 등의 구입을 위해서 삼 년간 천억 원 규모의 한시 지원을 한다.
예, 예. 예, 예.
이거는 좀 그래 그나마 반가운 겁니까? 이것도 참 부족한 겁니까?
어, 굉장히 부족하다고 볼 수가 있죠. 왜 그러냐면 소방공무원 장비들은 지금 삼, 뭐 천억 원씩 지원을 한다고 그래서 일시에 지원을 한다고 해서 모든 것이 해결되는 문제는 아닙니다. 그 위에 또 노후화 장비가 또 생기는 것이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예. 예.
그래서 지속적인 관심과 예산 지원이 필요합니다.
예.
그런 차원에서 일시적으로 예산을 지원한다 해서 문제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국가직화를 주장하는 것도 지속적인 관심과 예산을 투입해서 어, 소방 조직을 관리할 필요가 있어서 국가직을 주장하는 것이고요.
예. 예, 예.
어, 뭐 박근혜 대통령이 임기 때만 지원하고 그다음에 다른 사람이 또 대통령이 됐을 때는 그때는 또, 또 달라지고 그러면 안 되죠.
그러면 안 되죠. 예. 예. 그러니까 결국 모든 논의의 출발은 소방공무원의 국가직화 전환, 여기부터 시작되어야 한다.
근본적인 문제는 거기서부터 해, 출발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과거에도 예산 지원이 많이 됐습니다. 일부분 된 부분도 적지만 된 부분도 있는데 그 부분들이 정확히 집행이 안 됐어요.
예.
타 용도로 전용을 했죠.
그 전용은 누가 그렇게 전용하는 거예요?
어, 각 시도에서 전용을 하죠. 예산과에서.
아하, 예.
어, 그것이 어, 특별 교부세로 딱 쳐서 그 항목에만 꼭 소방 예산은 그 항목에 써라라고 내려온 게 아니고 보통 교부세로 이렇게 묶여서 내려오기 때문에 뭐 어디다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렇군요. 예, 예.
표시도 안 나고.
예. 그런 걸 막기 위해서라도 국가직화가 우선, 어, 첫 단추가 되어야 한다는 말씀이군요.
그렇죠. 예, 예, 예.
아이고, 이번 예산에 그나마 조금 기대는 하셨다고 했는데 실망이 크다는 말씀까지 듣습니다.
어, 그 실망 말할 수 없죠. 그래도 지금 최, 최고로 소방 공무원들의 조직이 좀 더 발, 어, 변화될 수 있는 어떤 그런 환경이 조성돼 있고 거기에 대한 기대감이 소방 공무원들이 다 큰데 거기에 대한 실망감을 지금 말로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예. 자, 국회에 한번 좀 기대해 보죠. 국회에서 예산 심의하면서 어떻게 하는지 말이죠.
예, 예. 예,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소방발전협의회 대표이십니다. 군산소방서의 고진영 소방장 말씀까지 들었습니다.